아우. 어, 저씨 뭐냐고 이게. 지금 제일 불안한 건 미드 정글이다. 진짜 이거 두 개 잘하는 새끼 본 적이 없는데 내 팀으로는. 적팀 항상 잘하는데 내 팀은 존나 못함. 아치, 너무 들겨 좋았다. 그거야 라오마. 야, 이거 필살기. 야, 옷 잡을 것 같은데? <laughs> 그저 레전드다 진짜. <laughs> 아니 소가 진짜 멍청하네. 야, 너네 팀 지금 뭐 없어 브라움. 어? 나 이속 감소인데 뒤질래? 따! 뜨! 뜨! 아, 평, 평 더블유 나갔으면 잡았는데. 아, 집을 안 가네? 잡을 수 있어? 아! 나 못 가. 아, 하도 왔다. 뜨! 잡아줘! 때려줘! 아! 어! 아니, 이게 <laughs> 너무 많은 욕심을 부렸나? 때려 그냥. 잡았다. 한우까지. 브라움이거든요? 브라움이거든요? 브라움이거든요! This is fucking 브라움! 정글 저 위에 있다. 일단 먹자. 아우. 아우, 라클 느린 거 봐. 아우. 이거 먹힌 거 같은데. 근데 어차피 위에 도끼형이 커가지고 문제될 건 없을 것 같긴 한데. 아, 이게 지금 정글자 짜증나긴 하거든. 이게 찍혀가지고 먹어야 되는데 말아야 돼. 이게 우왕좌왕할 수밖에 없어. top은 지고 있고 얘는 그냥 내려와서 먹는 거고 심심하니까.
I dream.
그리고 얘 아까 정화 썼거든요? 잡은 듯? 이속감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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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감소. 잡을 수 있겠는데?
You, Freljordian.
그렇지! 뜨! 스르르케!
I
이럴 줄 알고 내가 신발을 먼저 사왔다고. 신발. Nice. Top 존나 잘 큰다. 유지 좀요. 아, 유지 한번 해주시면 고마울 것 같은데.
I am a warrior.
어, 해주시네. Nice.
I have
이런 거 서포터가 해주긴 해줘야 되거든.
I have
원딜 집 갔다 올 동안 좀 맞으면서 유지해주는 거 그건 당연한 거야. 아, 유지 너무 좋아요. 아, 라움이 형 너무 잘해. 아, 근육 핥고 싶다 그냥. 저 코스 형 그냥. 죄송합니다. <laughs> 아, 한우야 이거 뭐야. 왜 그래.
너 친구도 죽겠다 친구야. 어, 이게 한우 무슨 일이죠? 너무나도 무리합니다. 우리 한우 친구가 진짜 뇌세포가 소가 돼버린 건가요? 인간이 아닌 걸까요? <laughs> 진짜 짐승이 돼버린 게 아닐까요? 그런 의심마저 들게 만드는 한우의 플레이네요. 아, 한우야 뭐야 이게? 왜 그래? 소야, 거리 감각이 진짜 뒤져버렸니? 어? 뭐야? 나이스 불. 야, 잡겠는데? 원딜. 플래시가 있나? 없으면 잡았어. 한우? 아, 좀 아쉽네. 이거 다이브만 할까?
My aim.
와! <laughs> 과감하게 풀 쓸게요. 이속감. 야! 이놈 빡대가 새끼고! <laughs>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대머리 욕해서 미안해. 이거 한우 뒤질래? 한우야? 어우, 야, 단단한 거 봐. 빠집시다. 오리까지 왔네요.
I do not seek the throne of Avarosa.
일단 궁 빠졌고. 알리 노궁이면 진짜 한우 살치살이거든? 이거 죽어야겠지? 죽어야겠지? 죽어 이 새끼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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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고 아트. 아니 이게 말이 되냐고 씨. 아, 못 컸잖아. 죽어! 아니 뭐야 이게 씨. 아니 월식 하났다고 이렇게까지 내가. 아니 이, 이 불쾌한 감정 뭐죠?
Guide me.
어? 하나 무시해버리네. 아니 월식 하나 떴다고 내가 지금 이렇게까지 때렸는데도 그냥 피가 계속 찬다고? 진짜 아튼 잘못 만드는 잘못 만든 거긴 하다. 물론 내가 평타를 실수 몇 번 했지 미니언 때문에. 아무래도 씨 영킬 따위인데 뒤지질 않아. 세 명 때리는데 미친 거야? 근데 레전드인 거는 애들 똑같은 느낌이라는 거야. 존나 뛴데 뒤지도 않고 존나 다가온다는 거. 이게 bruiser 힘을 죽여야 된다니까. 아니 bruiser 너무 세졌어 진짜. 아, 아. 어? 아, 까비.
핫! <laughs> 정의 여성이 너를 너를 향해 쏜다! 쟤 왜 막으러 안 오냐? 부신다 이거? 그냥 민다 포타? 원딜 나 못 막아. 나이스 텔! 와, 테즈도 지렸다. 이래라. 너도 한 건 하는구나. 진짜.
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
어디 아니 어 어디 정글 주제 씨 뒤져야겠지? 하! 아우!
An enemy has been slain.
뜨아! 포탑 두 개는 뭐 야메로다야.
Your team has destroyed an inhibitor.
비키자. 아 참. 이게 빠져대는 게 소화 그냥 찍거든요? 나이스 씨. 야야, 그 들어가면 어떡해! 아, 그냥 빠지지 이래요. 저 좀 무식한 녀석. 아우. 우리. 오우, 쉣. 어우. 어, 아픈 거 봐. 하나 컷. 야, 오리. 아우. 어, 저 씨. 뭐냐고 이게. <laughs> 아니, 내 평타를 왜 네가 다 쳐막아. 스킬 하나로 내 평타 여덟 방을 막으면은 이게 맞아? <laughs> 아, 진짜 원딜의 최대 불쾌감 느꼈네 방금. 아니, 스킬 딸깍한 물로 내 내 이 수천 번의 평타를 막았어. 이게 맞냐고. 이거 질 것 같은데 너네? 아, 아, 찢겨요. 한우 업진쌀까지 먹나요? 아, 한우 킹진쌀까지. 진짜 국가 권력급 올라프시다 지금. 가자! 아, 아.
Has destroyed a turret.
저 스테프닝. 아니 많이 쫄아있네. 아, 미폰이 많이 움츠러기 시작했네.
Destroyed an inhibitor.
추우신가? 이거를 좀 앞으로 안 당겨? 한번? 아, 비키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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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런치자. 위험합니다. 아니, 얘네 좀 비키질 않네. 어. 어이씨, 튀어야겠는데. 더블 일단. 야, 천천히 빨아들여봐. 잠깐만요. 잠깐, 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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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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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건 좀 많이 몰고 온다.
너 미쳤구나. <laughs> 너가 미쳤구나 친구야. 너 도라이세요? 이 와중 이걸 챙기려고 해? 비켜 이 새끼야. 아니 욕먹고 있잖아요. 니들이 안 먹는 거 신나가지고. 헤, 이게 참 원딜은 이게 비애야. 원딜도 저렇게 신나서 던지고 싶은데 던질 수가 없어. 던지면 게임 터지니까.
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
슬쩍 한번 날려볼게요. 어 좋아. 맞았다. 하노라도. 아니 삼억짜리인데 근데 왜 맞고 있는 거야? 아 진심으로 궁금한데. 야! 이걸 이길 수 있다고 판단하는 건가? 이 모자란 친구들? 아니 삼억짜리에다 바론에다가 지금 왕자가 컸는데 왕자가 지금 왕 어? 자 어? 그거 됐는데 여기까지 막고 있다고? 이런 멍청하고 미개한 녀석들. 비켜 좀. 와 근데 그 탑 아니었으면 좀 애매하긴 했다. 말했죠. 미드 정글 존나 못한다고. 이 상황에서 지금 오버뎃 받고 있는 미드는 레전드야. 아니 너 너 너 진짜 너 궁만 믿고 아주 그냥 하늘을 찌르는구나 이 새끼야. 비켜 이 새끼야.
Double kill.
궁만 믿고 그냥 들는 거 보소 진짜. 어? 비켜 비켜. 원딜 차이 캐리.